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백육십사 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출번 딱 한 수 예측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. 그리고 예질 강자분들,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를 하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 살펴봅니다. 천백육십삼 회차였죠. 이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십육 번, 삼십삼 번, 사십삼 번, 보너스가 사 번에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이십 번대가 없었네요. 그리고 이을 수도 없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직전에는 또 각 번호대에서 이십 번대 빼고 골고루 출연했네요. 자, 직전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계십니다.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번을 적중하신 분은 김주성님, 태민님, 철민방님 해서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십삼 번은 행운다운님, 푸른창공님, 로신님, 시형님, 은방울님, 지정환님, 골든벨님, 배옥견님 해서 총 여덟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십오 번은 행복소신님, 백만불님, 김정환님 해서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그리고 십육 번을 적중하신 분은 행복소신님, 백만불님, 김정환님, 정수고님, 방랑이휘파람님, 일체유심조님, 기장님 해서, 어, 총 일곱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그 중에서 우리 행복소신님, 백만불님, 김정환님은 연번호 적중해 주셨네요. 삼십삼 번을 적중하신 분은 해바라기님 한 분이시고요. 사십삼 번도 한 분이시네요. 우리 성구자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사 번도 로순이님 역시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아, 직전에 십삼 번, 십육 번이 많이 이렇게, 음, 적중해 주셨습니다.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연번호 적중하신 분들도 있어서 직전에는 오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이 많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. 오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직전에 댓글 쭉 한번 보면서 우선 통계부터 살펴봅니다. 자, 통계에 보면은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가장 많이 보신 숫자 십육 번, 십삼 번이 그대로 출연했네요. 아, 직전 또 이십 번대가 없어서 조금, 어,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습니다. 우리 예절 강자분들 중에서는 십오 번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사십삼 번이 있었네요. 아, 전전회 차에 이십 번대가 여섯 개 다 출연하는 바람에 직전회 차도 이십 번대를 좀 보셨는데 또 직전회 차는 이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두 수, 한 수, 한 수 그렇게 있었네요. 어, 확률보다는 조금 더 높은 그런 적중률이었습니다. 어, 딱 한 수 예측하신 분들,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행운다운님 십이, 십삼 하셔서 십삼 번 적중해 주셨고요.
우리 행복소신님 십오, 십육 번 출을 기대합니다 하셨는데, 아, 연번호 적중하셨습니다. 아, 우리 행복소신님은 연번호 적중할 정도면 오 등 이상은 무조건 적중하셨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. 우리 강호진님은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. 차수 사 번. 차수는 기록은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 푸른 창공제인님도 반갑습니다. 또다시 해봐요 하셨는데 십이, 십삼 하셨는데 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해바라기님, 어, 삼십이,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하셨는데 삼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우리 김주성님도 역시 일 번, 이 번 하셔서, 어, 이 번 적중해 주셨고요. 어, 또 한참 갑니다. 이십 번대를 직전에 많이 보셨군요. 그리고 로스니님 삼 번, 사 번 하셔서 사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어, 차수 십오 번도 적중하셨네요. 사 번 적중하셨습니다. 어, 우리 로신님은 십삼, 십삼 하셔서, 어, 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. 정석원님 십육 번 적중하셨고요. 방랑이 휘파람님 십육, 십칠 가져가 봅니다. 이번 회차 구 번도 가져가 봅니다. 십육, 십칠, 십육 번 적중하셨습니다. 일체 유신점님 십육 번 역시 적중하셨고요. 시형님 십삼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 인호최강님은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. 차수. 그리고 우리 기장님 십육 번 적중하셨습니다. 은방울님 십삼 번 나올 것 같아요 하셨는데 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우리 백만벌님 십오, 십육 하셔서 연번 적중하셨습니다. 어, 연번은 두 번 기록하겠습니다. 우리 태민님 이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네요. 지정환님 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. 우리 김선미님은 직전 회차 천백육십이 회차 어, 삼십, 이십구 맞추었어요. 제가 기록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직전에 예, 제가 기록하고 여기도, 어, 체크해서 올렸습니다. 김선비님. 골든벨님 십삼, 십구 하셨는데 십삼 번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김정환님 십오, 십육 아, 역시 연번 적중하셨습니다.
어, 그리고 철민방님 이 번 적중하셨고요. 배옥균님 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성구자님 사십삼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네요. 아, 그래도 직전에는 빠진 분 없이 모두, 어, 다 예측해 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 회차 쭉 한번 살펴봤고요. 이번 회차는 천백육십사 회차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필출번 하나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어, 조금 목요일까지, 목요일 저녁까지 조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백육십사 회차 딱 한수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모두 한 수씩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